자, 한 대표의 출근길 짤, 짤, 짤! 자, 화요일입니다. 노무컨설팅 얘기하는 날이죠. 오늘의 주제는 임금 지급 원칙입니다. 자, 첫 번째 원칙은 임금은, 급여는 화폐로 지급하셔야 됩니다. 화폐로 지급해야 돼요. 근로기준법 제43조 임금 지급에는 화폐로 지급하도록 되어 있고, 물론 법령, 단체 협약에 의해서 임금을 제외하고 다른 것으로, 통화 이외의 것으로 지급해도 된다라고 되어 있으나 화폐 지급이 원칙입니다. 두 번째, 일한 그 직원한테 지급해야 되는 거예요. 중소기업에서는 직원이 신용불량 등의 사유로 가족출입 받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 사실은 직접 지급 원칙 위반입니다. 따라서 직원에게 아예 현금으로 주시고 현금으로 줬다는 수령증 등을 받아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급여로 지급을 할 때 민사소송법상의 최저압류 금지 금액이 185만 원입니다. 185만 원까지는 지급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임금은 전액 지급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직원이 뭘 훔쳤어, 아니면 횡령을 했어. 그래서 그것을 공제하고 임금을 지급하면 안 됩니다. 공제는 공제고 임금은 임금대로 별도로 전액 지급하셔야만 됩니다. 마지막으로 월 1회 지급하셔야 됩니다. 신입사원이 들어왔는데 열흘, 한 달 열흘이라고 30일 이렇게 해가지고 두 달치를 한꺼번에 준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10일치 준 거 한 달 만에 지급하시고 나머지 30일치 지급하셔야 됩니다. 끝!